보자기를 하면 헤드가 열려 들어오면서 호떡을 바닥을 딱 찍을 수 있는데 왼손이 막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왼손은 무엇을 하냐면 가위. 이걸 동시에 할 겁니다. 호떡을 치면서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은 가위. 빵 치면 바닥을 완벽하게 찍어 치는 느낌이고 바닥에다 헤드를 집어 던지는 느낌인데 헤드가 쓸려지는, 그리고 헤드 스피드가 극대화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박하림프입니다. 지금 제가 어디 와 있냐면 사이판 라오라오 이스트코스 5번 홀에 다시 왔습니다. 이스트코스 5번 홀에 오면 one on challenge를 해야죠. 자, 오늘은 3우드로 3번 우드로 one on을 노릴 건데요. 오늘 초간단하게 우드를 잘 치는 방법, 요것만 하면은 바로 그냥 우드가 250에서 270, 80 간다. 너무 간단합니다. 자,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 제 우드 영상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호떡을 쳐라. 이 호떡을 쳤을 때 호떡까지는 치는 거는 이해가 돼요. 여기가 헤드가 0.1mm라도 열려 들어와야 된다. 이 헤드의 느낌을 갖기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자, 오른손을 어떻게? 요렇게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 그러면 오른 어깨가 수직 낙하로 요렇게 떨어지죠. 오른쪽 손바닥이 정면을 보게 빠를 하세요. 빠, 빠. 오른손은 빠. 보자기, 보자기 정면을 하고 그 다음에 왼손이 중요해요. 보자기를 하면 헤드가 열려 들어오면서 호떡을 바닥을 딱 찍을 수 있는데 왼손이 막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왼손은 무엇을 하냐면 가위. 이걸 동시에 할 겁니다. 우측으로 살짝 떨어지면서 어깨가 수직 낙하되고 오른쪽 손바닥을 아래로 떨어뜨리면서 오른손바닥은 보자기 바 정면을 봐야 돼요. 팔꿈치가 정면 보고 그 다음에 왼손은 오른손에 가려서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살짝 살짝 가위 한다는 느낌. 그러면 자연스럽게 딱 들어가면서 왼손 날 그리고 그립의 끝이 완벽하게 아래로 향한다는 느낌. 그래서 호떡을 치면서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은 가위. 빵 치면 바닥을 완벽하게 찍어 치는 느낌이고 바닥에다 헤드를 집어 던지는 느낌인데 그냥 알아서 요렇게 헤드가 쓸려지는, 그리고 헤드 스피드가 극대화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연습 스윙을 맨 처음에 오른손 느낌 보자기, 왼손을 오른손에 보자기라고 왼손을 놔서 그냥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되게. 왜냐하면 왼손을 잡고 있으면 막혀가지고 슬라이스가 나고 내가 이렇게 되니까 오른손을 완벽하게 보자기를 했으면 여기서 왼손의 그립, 엄지와 검지의 힘을 빼버리면 헤드는 자연스럽게 요렇게 요렇게 가위 로테이션이 됩니다. 제가 그냥 한 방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에이밍 잘 잡고 3번 우드로 오랜만에 와서 하려 그러니까 긴장되네요. 자, 오른손 보자기, 왼손 가위. 아, 정말 잘 맞았는데 에이밍이 살짝 오른쪽이야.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했을 때 잘 보세요. 오른손 보자기, 왼손 가위, 이걸 동시에 하면 바닥이 이렇게 쓸립니다. 찍어치듯이 치면.